뇌졸중이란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에 손상이 오고 그에 따른 다양한 신체 장애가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뇌졸중 환자 중 구 퍼센트는 완전히 회복되지만 십팔 퍼센트는 사망하게 되고 칠십이 퍼센트의 환자는 후유장애가 남아 반드시 재활치료가 필요합니다. 뇌졸중 이후에는 뇌의 손상 부위에 따라 다양한 후유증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차례로 살펴보면 다른 사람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유창하게 말하지 못하는 언어장애, 몸 한쪽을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운동마비, 움직임을 조절하지 못해 몸이 기울어지는 균형장애와 우울, 불안 등의 정서 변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억력, 집중력이 감소하거나 시간, 장소, 사람을 잘 인지하지 못하는 인지장애, 음식을 씹고 삼키는 능력이 저하되는 연하장애와 마비된 쪽의 신체나 자극을 인지하지 못하는 편측 무시증이 나타날 수 있고 마비된 쪽의 얼굴, 팔, 다리의 감각이 저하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뇌졸중은 후유장애의 종류와 장애 정도가 개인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평가와 적절한 재활치료가 필요합니다. 재활치료에 참여하면 뇌졸중 후 생긴 다양한 후유증을 정확하게 평가하여 치료하고 합병증 발생을 예방할 수 있으며 신체 기능 회복을 도와 독립적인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환자와 가족의 정서적 안정을 돕고 가정 및 사회로 빠르게 복귀하게 함으로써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뇌는 일부분이 손상된 경우 그 부위가 다시 회복되거나 다른 뇌 부위에서 그 기능을 대신하도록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를 뇌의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손상된 뇌는 보통 뇌졸중 발병 후 첫 사 주 이내에 가장 빠른 속도로 회복되고 삼에서 육 개월 이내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회복됩니다. 이후 수년에 걸쳐 일부 기능 회복이 서서히 진행됩니다. 따라서 재활치료는 신경학적으로 더 이상 악화되지 않고 혈압, 맥박, 호흡, 체온 등이 안정되었다고 판단될 때 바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뇌졸중이 발생하면 급성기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급성기 치료와 함께 발병 사십팔 시간 이내에 재활의학과 전문의가 환자를 진찰하고 칠십이 시간 이내에 병실이나 중환자실 또는 치료실에서 조기 재활치료를 시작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후유증에 따라 전문적인 뇌졸중 재활치료가 진행됩니다. 운동치료는 마비된 부위의 운동기능을 회복시키는 치료입니다. 작업치료를 통해 일상생활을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고, 연하치료는 음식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훈련합니다. 인지기능을 향상시키는 인지치료와 언어를 이해하고 유창하게 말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언어치료를 포함하여 다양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재활치료를 진행하기 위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재활치료 과정에 참여합니다. 뇌졸중 재활치료팀은 재활의학과 전문의, 재활간호사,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와 언어재활사, 사회복지사 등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됩니다. 전문가들이 모두 협동하여 환자의 빠른 회복과 사회 복귀를 위해 노력합니다.